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프로입니다. 자, 레이븐코인 지금 어마무시한 호재 일정 앞두고 하나 있어서 지금 급등의 흐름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조정이 좀 먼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매수 고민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이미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한번 해보시고요. 요번에 역대급 호재로 상장 초기에 고점보다도 훨씬 더 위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모든 분들, 이 레이븐코인 관심 있던 분들, 물려 계신 분들 모두 다 이 타점 받아가셔서 수익 벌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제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영상 시청 전에 한 번씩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 레이븐코인 어떤 호재 일정을 앞두고 있냐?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을 하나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 lockup 해제란 무엇인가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lockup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자면 어, 초기에 코인 재단에서 코인 개발을 할 때 기관이나 이 세력들이 투자금을 줍니다. 투자를 하는데 이 투자에 대한 보답을 코인 물량으로 넘겨줘요. 자, 근데 그 물량이 한두 푼이 되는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하루아침에 팔 수 있게 냅둬버린다라고 하면 시장에 엄청난 혼란과 폭락이 올 수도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은 기간에 걸쳐서 나눠서 팔 수 있게끔 잠겨 있습니다. 그걸 lockup이 되어 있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이 해제가 된다. 무슨 말이겠어요? 팔 수 있는 기간이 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lockup 해제되면 물량 엄청 쏟아지는 건데 하락 나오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맞습니다. 하락이 나오긴 합니다. 물량이 당연히 쏟아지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긴 하는데 그 전에 주가를 한번 끌어올린다라는 거예요. 기관이랑 세력들이. 자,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백 원에 천억을 들고 있다라고 할게요. 근데 그게 삼백 원까지 간다 라고 하면 얼마입니까? 삼천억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렇기 때문에 이 어마무시한 물량을 수익을 보고 팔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로 매물대를 쌓아가면서 쭉 상승을 한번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물량을 쏟아내면서 하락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자, 제가 극단적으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솔레이어가 오래 있었던 lockup 해제 코인인데 이것도 비공개 lockup 일정이 진행이 됐던 코인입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장 초기에 윗꼬리 달고 아래 눌리다가 올라가는 척 눌렸죠. 근데 이때부터 갑자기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더니 볼린저 밴드 중단 이하로 안 떨어지잖아요. 어마무시한 상승 만들어주면서 개인 투자자들 꼬시더니 하루아침에 폭락을 만들어 버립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를 한번 쭉 끌어올리는 구간이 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구간에서 수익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매도는 언제 되겠습니까? 당일날 하면 이 폭락 맞기 때문에 안 되겠죠. 당연히 lockup 해제 일 주에서 이 주 전에 이렇게 안전하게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뭐가 보이십니까? 절대로 차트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일정을 제가 굳이 알아왔는데 여러분들이 차트 보고 제 일정 무시하고 매매를 해버리시면 안 되겠죠. 자, 차트 매매하면 어떻게 되냐? 지금 볼린저 밴드 중단 타고 쭉 가니까 아, 계속 잘 가겠구나 해가지고 고점에서 늦게 매수 들어가신 분들 당연히 손실 보겠죠. 뭐 중간중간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본 거 다 까먹겠죠. 자, 그리고 뭐 상단 가는 길에 중단까지 한번 조정 왔다 가겠다. 아니면 뭐 하단까지 조정 한번 왔다 가겠다 해가지고 뭐 진짜 떨어졌잖아요. 근데 여기서 매수했어도 손실이고 여기서 매수했어도 손실입니다. 락업 해제 일정 이후에 언제 어디서 매수를 했어도 손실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차트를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일정에 맞춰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매수 타이밍 어떻게 되겠습니까? 레이븐코인의 매수 타임. 자, 여기서 조정을 한번 더 준 다음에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올라가는 중간중간에 파동을 치면서 올라가겠죠. 그 중간중간에 매수 타임을 제가 잡아드릴 거고요. 구간으로. 그리고 매도는 언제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꺾이기 전에 미리 일 주에서 이 주 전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고 나가야겠죠. 자, 그렇게 제가 매도 타이밍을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또 욕심이 생기셔서 수익 나는 거 보니까 더 갈 것 같다 싶어서 차트 매매 하시고 또 차트권에서 보고 제 일정으로 알려드린 매도 지정가를 무시하시면 안 돼요. 매수는 여러분들이 진짜 아무렇게나 하셔도 되는데 매도 지정가 드린 것만큼은 반드시 꼭 지켜서 하늘이 무너져도 그 가격에 걸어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손실을 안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수익을 우리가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 타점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일정도 바로 공개해 드릴 수가 없고요. 자, 왜냐하면 이거를 영상에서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유튜버들이 또 영상 베껴가지고 찍고 도용하고 어, 제 이름 사칭하면서 정보 팔고 이런 피해 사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이 레이븐코인 lockup 일정에 맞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춘 매매 타이밍을 안내를 한번 해드릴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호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한번 남겨주세요. 자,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는 매매 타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리는데 이거 무료로 도와드리는 이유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저는 뭐 종목비도 없고요. 선물 투자 권유드리지도 않고요. 그리고 뭐 가입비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종목방 운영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 채널을 커지기 위해서 조-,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래야지 제 채널이 커질 수가 있어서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혹여라도 영상 보시면서 번호 쳐서 보내는 게 나는 조금 힘들다 라고 하시면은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요, 링크 하나 제가 적어뒀어요. 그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메시지 보낼 수 있게끔 제가 설정을 또 해놨으니까 그쪽을 통해서 보내주셔도 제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게 연락 남기셔서 수익을 꼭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코인 시장에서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뭐 리플 이 네 가지 대표적인 중장기 종목이잖아요, 코인 시장에. 자, 이런 것들 들고 가시는 거 중요합니다. 당연히 중장기랑 단기 투자를 반복을 해야겠죠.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고 상승하는 이슈들이 있고 한데 이런 것들을 놓쳐버리면은 우리가 너무 아깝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락업 해제 일정이 비공개로 있다거나 이런 정보들 다 알아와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기회를 드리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기회를 꼭 잡아보실 용기를 좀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수익은 매수만 하면 날 수가 있습니다. 매수만 하면 날 수가 있는데 물론 안 맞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겠죠. 틀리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정보력을 바탕으로 들어가는 종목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받아가셔서 수익 깔끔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지금까지 심프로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